제가 근무하는 매장에서 이 다이소 팬을 정말 많이 사용을 해봤는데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진짜 별로예요. 어, 다이소 팬의 이 문제점은 코팅력보다는 사실 이 입니다. 다이소에서 파는 후라이팬 이거 한 오천 원 정도 하는데요. 너무 싸가지고 사도 되는 건가 싶을 때가 있어요. 현직 셰프인 제가 또 매장과 집에서 좀 직접 경험한 솔직한 후기를 한번 얘기해 볼게요. 이 팬의 장단점과 좀 고르는 법, 그리고 사용 가능한 요리까지 다이소 후라이팬 리뷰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크기가 작은 다이소에 가면 좀 없는 제품들도 많은데 후라이팬은 어느 지점에 가나 대부분 있더라고요. 부피가 큰데도 대부분 매장에 있다는 거는 그만큼 많이 팔리는 것 같습니다. 제가 근무하는 매장에서 이 다이소 팬을 정말 많이 사용을 해봤는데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진짜 별로예요. 일주일 정도 쓰다가 다 버렸어요, 진짜. 어, 다이소 팬의 이 문제점은 코팅력보다는 사실 이 손잡이입니다. 이 손잡이가 어, 플라스틱이고 약해서 금방 망가지더라고요. 그리고 팬이 너무 얇아가지고 스테이크 이제 여러 번 굽다가는 후라이팬이 진짜 다 타버립니다. 코팅력은 처음에는 괜찮은데 또 삼만 원 뭐 이상 하는 뭐 코팅팬보다는 현저히 떨어지는 거는 사실이에요. 그래서 좀 매장에서 사용하기에는 좀 적합하지가 않습니다. 또 그런데도 저는 매장에서 이 다이소 팬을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. 어, 그 이유가 뭘까요? 바로 가격입니다. 너무나 싸기 때문에 일주일 정도 쓰고 버려도 엄청난 부담은 없었어요. 참고로 어, 저희 매장 일주일에 나가는 파스타가 천 개 이상인데요. 아무리 진짜 좋은 팬을 써도 코팅력이 한 달 이상 가지는 않더라고요. 어, 삼, 사만 원짜리 후라이팬 한 개면 이 다이소 팬 여섯 개에서 여덟 개나 살 수 있어요. 그럼 집에서 사용하기에는 어떨까요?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집에서 사용하기에는 아주 좋았습니다. 제 컨텐츠들을 보면 제육볶음부터 뭐 버터 갈릭 새우, 뭐 돼지불고기 모두 다이소 이 팬으로 사용을 했는데요. 코팅력도 또 좋아서 사실은 진짜 눌러붙지도 않았고 전혀 불편함이 없었어요. 앞으로도 그래서 제가 계속 사용할 예정이에요. 어, 무엇보다 또 오천 원짜리가 인덕션에도 사용이 가능하다니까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다이소 후라이팬은 이거 아마 마진도 거의 없을 것 같아요. 코팅력은 비싼 팬보다는 좀 떨어졌지만 가격이 진짜 싸잖아요. 그래서 집에서 테팔같이 이런 비싼 제품을 사용해도 좀 오래 사용하면 코팅 진짜 이거 다 벗겨집니다. 그래서 저는 다이소 팬 쓰다가 바꾸는 게 오히려 좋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이 팬이 좀 얇기 때문에 좀 강한 불이 필요한 요리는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특히 이런 스테이크 같은 경우는 좀 강한 불에 구워야 되잖아요. 그래서 스테이크는 구울 수는 있지만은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이소에 가면은 이 후라이팬이 크기별로 또 요리별로 모양부터 정말 다양한데요. 제가 딱 정해 드릴게요. 크기는 이 제가 구매한 이십사 센티미터를 구입하세요. 제가 여러 가지 사용해 봤는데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. 요즘 또 자취하는 분들도 많고 또 많이 안 만들어 먹기 때문에 크기도 좀 적당하고 다양한 요리들을 할 수 있는 이 인덕션 후라이팬 이십사 센티미터가 딱이에요. 어, 계란 후라이도 되고 또 볶음 요리, 또 라면도 제가 보니까 두 개까지도 충분히 끓일 수 있어요. 저는 이 제품을 강추합니다. 제가 직접 사용해 본 이 다이소 후라이팬 후기를 다시 정리해 볼게요. 먼저 단점입니다. 첫 번째로 이게 팬이 얇고 코팅 지속력이 약해요. 그리고 두 번째, 강한 불로 기름을 사용하면 금방 탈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세 번째, 식당에서 사용하기에는 손잡이가 약해서 금방 망가져요. 그리고 장점, 진짜 미친 가격에 오천 원입니다. 오천 원. 이건 다이소 제품 노마진 미끼 상품이에요. 어디에서도 이 가격에 못 구해요. 비싼 팬보다는 이게 코팅력 두께도 약하지만 집에서 요리하기에는 충분히 다 가능합니다. 집에서 사용하신 분들은 무조건 사용하세요. 마지막으로 후라이팬을 오래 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로 겹쳐서 보관하지 마세요. 이게 겹치다 보면은 코팅력이 망가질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혹시나 공간이 너무 없으면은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이 보호 패드가 있거든요. 그것도 없다 하면 신문지 위에 놓고 올리면은 됩니다. 그러면 이 팬을 오래 쓸 수 있고요. 두 번째로는 절대 이 철수세미와 같은 마찰이 심한 수세미는 닦지 마세요. 꼭 부드러운 수세미로 세척해 주세요. 세 번째, 오일을 두르고 좀 가열을 한 후에 키친타올로 전체적으로 슥싹슥싹 닦아주세요. 처음 시작할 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래야 코팅이 돼가지고 후라이팬을 오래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영상 좀 도움이 좀 되셨나요? 좀 앞으로도 도움되는 영상 제가 많이 만들 테니까요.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